이제 왔어. 인디애나. 레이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. 음. <laughs> 근데 레이더 있으면 뭐해. 잠, 잠수함 구축함 없는데. 이게 지옥이지. 오히려, 오히려 이런 매치가 힘들어. 서로 스팟은 안 할 것 같은데.
総員配置につけ。
서로 니가와 할 예정. 다음은 다 멀쩡 해보이. 이거 사거리 아니야? 십팔 킬로미터면은? 십오 점 사인가? 뭐 짧지 않았나? 어, 다 메인. 어, 빌드 다 괜찮은데? 이거? 뭐 피탐 작은 애가 해야지. 이런 애들, 이런 애들, 이런 애들, 이런 애들. <laughs> 아니면 이런 애?
お見事です、艦長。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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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벌써 꼽죠? 뭔데? 산마르틴 시작 안 했어? 아하. <clears throat> 블리어가 여기 있죠? 이런 데서는 이제 찰기도 막 날리면 안 돼. 이런 것도 안 날리면 안 되고. 괜히 저런 걸로 이제 인포 따이잖아. 왜 유럽이에요? 인디애나 B 갔.
全艦へ、 この味 方を守ってください。
근데 뭐가 갔길래 벌써 캡에 들어갔지?
敵を発見。
민호가 B에 갔나? 아, 왜 하필 얘네 둘이가 여기 있나요? 하필 부담스러운 얘네 둘이야. 인장. 블리꺼.
敵巡洋艦を確認。
야, 저게 시타가 안 나냐? 미친 아나폴리스.
敵戦艦を発見。
미스터야, 그렇게 들어간 거 맞아?
戻ってください。戻ってください。戻ってください。
뭐하는 푸시지 저거?
敵巡洋艦を発見。敵戦艦を
내가 내가 잡아놓을.
敵巡洋艦を仕留めました。
백간 patrol 놓치긴 했으나 뭐 잡았으면 됐죠. 라이라이 차차차. 야씨, 우스터 주고 아나폴리스 트레이드 한 거면 뭐 이득 본 건 우리지 않나?
戻ってください。
근데 사실 저 우스터는 안 죽을 수도 있었던 우스터인데 진짜.
全艦へ優先目標の位置を伝達します。了解。対応します。敵戦艦を確認。敵巡洋艦を発見。敵戦艦を発見。敵巡 洋艦を確認。
사실 근데 아나폴리스도 저렇게 나오는 거 보면 걔도 던지는 아나폴리스 아닌가?
貫通。
아, 이게 하나밖에? 운 좋은 줄 알아라. 이거 오스틴 스팟 되면은 야마토가 딜 잘 넣을 수 있거든요. 오스틴 overmatch, 그 측장 overmatch 돼가지고. 아, 스팟이 안 뜨네?
敵戦艦を確認。
아, 안 맞겠네. 잭슨비라. 어, 맞나? 아, 까비. 리드는 됐던 것 같은데.
全艦へ支援射撃をお 願いします。
여기 애들 걸레짝이 돼버렸는데.
観測機の発艦完了。
아, 비관통? 이게?
全艦へ支援射撃をお願いします。
요시노야. 아, 이거 과간으로 탱킹할 것 같은데. 어? 이걸?
敵巡洋艦を発見。
음, 여... 하...
역시나였지만 역시나였다.
敵戦艦を発見。この味方を支援する必要があります。
야, 못 쏴. 쏴주고 싶은데 못 쏴. 폭탄을 쏘는 건 어떨까, 잭슨비라.
正面に魚雷発見。前方に魚雷発見。観測機起動中。
어, 저쪽이 빨리 내려와야 되는데 우리가 녹기 전에. 근데 그게 될까?
発艦完了。
이거 야마토일 거 아니야.
この味方を支援する必要があります。左舷から魚雷接近。
인디애나야 살려줘.
支援を要請します。
제발 한, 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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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全艦へこの味方を守ってください。
아! 일단 페트로만 조심하면 되긴 해.
火災発生。
더 문제는 사실 야마토보다는 오스틴이긴 한데.
敵巡洋艦を確認。発艦完了。
아니 근데 저 옆에 있는 오스틴이 너무 문제야.
줘봐 줘봐.
対応完了しました。火災発生。いい試合でした。
아니 저거 잡을 줄 알았으면 오스틴 쐈지.
主砲に深刻な損害発生。敵戦艦を確認。
근데 야마토 주포가 다 깨지네. 이것도 나름 보기 힘든 건데.
命中を確認。貫通を確認。
아! 안돼 안돼 안돼. 얘만 잡을게 얘만 잡을게. 잡나? 아, 안 죽었어. 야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진짜 잘 버텼다. 야마토 근접전으로. 근데 <laughs> 제일 꼴받는 게 뭔지 아세요? 풀피로 지금 내려오고 있다는 거임. 우리가 저 밑에서 그렇게 똥꼬쇼를 했는데. 근데 저 정도면 솔직히 지금 오스틴 진짜 개딸피고, 버몬트도, 아 버몬트 음, 음 봅시다. 이거 플리머스가 그냥 오스틴만 봐주면 되는데. 아니 이건 잡겠지. 아 이기겠지 진짜로. 여기 코츠 참가자도 있잖아. <laughs> 몬타나는 어디까지 도망가냐? 너무 멀리 왔는데 얘는. 알래스카 좀 아프죠?
뭐야 소지. 야, 오스틴 체력 채운 거 봐. 맞아, 저거 콜베르 수리반이었지? 야, 이거 진짜 맛있는 각인데? 플리머스. 근데 왜 연막을. 아, 뭐 버몬트 탄 빠졌으니까 상관없지. 진짜 개맛있게 들어가거든요. 플리머스 저 각 잡으면 막 일제사에 만씩 뜨고 그럴걸? 몬타나야? 아니 왜? 어, 아니야 아니야, 주포 돌아간다. 수리반 썼어. 오케이. <laughs> 이 각도에서는 차라리 고폭탄을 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야마토 상대로. 인디애나 위장 이쁘긴 하다. 끌 수 있음. 할 수 있다 수준이긴 한데. 끌 수... 근데 잠만, 이 각인데 지금 오스틴을 쏜 거야?
我々の勝利が間近です。我々が優勢です。
나이스. 이변 없이 끝났네요. 연맹 일 등. 네. 근데 근접전을 하는데 요시노를 왜 타고 온 거지? 음... 음... 아니 요시노만큼 쉬운 십 티어 함선이 없는데. 그냥 거리 벌리고 딸깍딸깍 하면 딜이 복사가 되는 밴데 이해가 안 되네.
얘는 이만 판이나 타고 더 이해가 안 되네. 게임 이해하려는 노력조차 없는 무자비한 유저다. 어. 아나폴리스 삼만 오천, 오스틴 삼만. 오스틴 체력딜 하긴 했네 내가. 탱킹 십사만 딜.